자, 저기 보이는 게 런던 브릿지입니다. 아, 너무 멋있고, 아, 이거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남기기에 너무 아쉽네요. 눈에 담아야 되는데 너무 아쉽고, 여기 뭐 파이브 가이스 있고 그렇습니다. 런던의 야경은 어, 참 멋있네요. 이 동영상으로 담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, 아무튼 여기로 동영상에 남겨봅니다. 아, 지금 우버보트에 탔습니다. <laughs> 우버보트에 탔고 지금 안에가 이렇게 생겼고, 어, 매우 아늑하네요. 비가 오는데 지금 우버보트 안에 어, 여러 가지 먹을 것도 팔고, 어, 블루바트도 팔고 좋습니다. Excuse me. 밖에 보면 야경도 이제 볼 수가 있고 좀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은데, 아, 한 바퀴 좀 돌아보고 있습니다 지금. 어, 지금 웨스트미니스피어, 예, 웨스트민스터 피어 last station 마지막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여기서 내리면은 이제 빅벤, 빅벤이 보일 것 같고 웨스트민스터랑 웨스트민스터 궁전 좀 볼 것 같습니다. Thank you. 아, 이거 찍고 찍고 네, 찍었습니다. 어, 밤에 보는 빅벤이죠. 빅벤 야경입니다. 잘 보이나요? 저기 뒤로 런던 아이가 있고 빅벤이 눈에 안 담깁니다 이게.